부활주일이 지나갔습니다. 부활에 관한 오해가 너무 많아서 잠깐 오늘 본문보다 앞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부활이 곧 영생으로 아는 기독인들이 너무 많습니다. 저도 상당 기간 동안 그렇게 배워왔고 또 그것을 그렇게 받아들여서 믿음 생활을 한 적이 있습니다. 부활 곧 영생이다. 부활하면 믿음의 모든 것이 성취되는, 그래서 이 부활을 오해하고 부활이 곧 소망이고, 그리고 우리나라 기독교가 가르쳐주는 부활의 삶을 살아야 한다, 그 말에 상당히 공감을 하고 그것을 따라서 신앙생활 했었습니다. 부활은 기독인들에겐 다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특별하게 부활이 곧 영생이다라고 하는 성경적이지 않은 그런 논리는 맞지가 않습니다. 부활이 소망일 수도 있습니다. 소망 가운데 있는 거죠. 과정이죠. 구약시대 사람들, 특히 그 이스라엘 백성들, 아브라함 품에서 그 믿음을 가졌던 믿음의 선진들이죠. 그들에게는 부활의 소망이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부활은 어느 말씀 속에서도 나타나 있지 않습니다. 물론 그것을 힌트를 잡을 수는 있지만은 실질적으로 메시아가 와서 부활해야 한다, 그런 어, 예언도 우리가 구약 성경을 통해서 찾을 수가 없습니다. 부활은 인류에게 나타난 최고의 복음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 복음이 구원의 완성이 아니다. 예수님을 향해서 나온 분들이, 기독인들이 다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믿었던 자들을 다 휴거시켜서, 부활시켜서 휴거해서 심판대 앞에 세웁니다. 그렇다면 기독인들의 부활은 심판받으러 공중으로 휴거되는 겁니다. 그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부활이 곧 영생이다. 그건 잘못된 교리입니다. 구원의 완성이다. 이것도 정말 빨리 버려야 될 잘못된 복음인 것을 늘 유념하고 믿음 생활하시기 바랍니다. 부활 다음에, 예수님 오신 다음에 심판이 있다. 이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한국 기독교가 심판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부활이 곧 영생으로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부활하면 다 예수님과 만나서 살게 된다라고 하는 전혀 성경적이지 않은 교훈이 한국 기독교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로교 교리는 부활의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가르치죠. 지금이 우리가 예수를 믿고자 교회에 나오면 부활했다는 겁니다. 그 부활의 삶을 살면 영생에 이른다는 거죠. 그러면 예수님 오실 때 부활은 그건 이제 둘째 부활로 가르칩니다. 그러니까 계시록에 기록되어 있는 첫째 부활, 이거를 지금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영이 거듭나는 거죠. 그 영이 거듭남, 거듭남을 첫째 부활로 가르치는 겁니다. 거듭났다는 거예요. 거듭나면 첫째 부활했다는 거죠. 부활한 자로서 그러니까 부활의 삶을 살아야 된다. 이렇게 가르치는 겁니다. 얼마나 성경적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거기에 다 빠져 있죠. 그래서 심판이 없어졌고, 심판이 없어진 기독교 안은 도대체 이게 교회인지, 신약 사도들이, 신약 성경을 기록한 사도들이 우리에게 일러준 말은 전혀 따르려 들지 않습니다. 그냥 그저 참고서 정도로만 이해하고 있는 거죠. 구약 성경을 그래서 더 하나님의 그 깊은 은혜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구약을 잘 알아야 복을 많이 받고 그리고 영생에 이른다고 하는 아주 고약한 교리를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절대로 심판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부활의 잘못된 교리에 빠져서 주님이 오실 때 기독인에게 임하는 정말 우리에게 주신 말씀대로 아주 한 점 일획도 틀림이 없이 선악간에 교회를 위해서 성도가 어떻게 살았는가를 심판하신다고 하는 그 말씀을 잊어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고린도 후서 이 장 두 번째 시간입니다. 십이 절부터 십칠 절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고린도 후서에 대해서 좀 설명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대개 성도님들이, 기독인들이 고린도 전서는 잘 압니다. 고린도 전서에 기록된 말씀들에 대해서 설교하시는 분들, 가르치는 분들이나 또 듣는 분들이 고린도 전서를 즐겨하고 자주 하기 때문에 잘 압니다. 고린도 전서에 기록되어 있는 몇 가지 교회에 나타난 심각한 문제들, 그거를 진단하고 처방하는 사도의 편지, 하나님의 말씀을 많은 분들이 기억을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사랑장이죠. 십삼 장. 십삼 장 사랑장 앞에 나타나 있는 이 은사에 관한, 이 교회의 덕을 세우라고 주신 은사의 말씀, 그리고 가장 참 어, 성도들이 좋아하는 사랑에 관한 말씀, 그리고 십사 장은 그 은사를 사용하는 매뉴얼, 고린도 전서 말씀입니다. 십오 장에는 우리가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부활, 부활에 대해서 오해가 많은데 그 부활장, 이런 것들을 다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기록되어 있는 예수님이 마지막 나팔 소리와 함께 강림하실 때 모든 성도들이 홀연히 변한다고 기록되어 있죠. 그걸 이제 둘째 부활로 이해하는 겁니다. 지금 성도들이 이제 신앙생활하는 것을 첫째 부활로 가르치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 부활에 또 순서가 있다고 하는데 그것도 또 많이 오해를 하고 있습니다. 어, 부활의 순서 오해를 조, 조금 말씀 더 드릴까요? 매우 중요한 것들인데, 우리는 지금 교리적으로는 사람이 죽으면 곧바로 부활해서 부활의 삶을 살고 있으니까 다시 부활할 필요도 없이 죽으면, 육신이 죽으면 천국에 가는 걸로 배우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믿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람이 죽으면 뭐 천국 환송 예배를 드리지 않습니까? 주님한테 가서 같이 산다는 거죠. 그러면 주님 오실 때 부활은 뭐가 됩니까? 설명이 안 되는데도 그걸 믿고 있죠. 부활의 순서가 있다라고 고린도전서 십오 장은 일러줍니다. 첫 번째는 부활의 첫 열매라고 되어 있는데 그게 뭐 첫 이삭이라고 하는, 어, 곡식이죠. 곡식이 됐다는 겁니다. 나무에 있는 열매가 아니죠. 예수님이 첫 곡식이 된 겁니다. 알곡. 뭐 곡식이라고 하는 게 이제 곡식단을 제일 먼저 무교절날 그 흔, 무교절 지난 다음에 흔들리는 게 이제 레위기 이십삼 장에 기록되어 있죠. 그것을 이루신 겁니다. 예수님이 살아나신 거죠. 첫 번째 부활의 열매가 예수님이고, 그 다음에 누굽니까?
나팔 소리와 함께 부활 휴거되는 기독인들이고, 마지막은, 부활의 마지막은 모든 사람들, 그러니까 죽어있는 자들, 그것이 이제 계시록 이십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백보좌 심판대 앞에 나오는 부활, 그게 이제 마지막 부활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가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는데 이것도 상당 부분 왜곡해서 가르칩니다. 고린도 후서는 고린도전서에 너무 이렇게 기독교 강단이나 성도들의 관심이 쏠린 나머지 후서의 내용들을 많이 전서에 비해서 간과하고 있는 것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왜냐하면 저도 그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고린도 후서를 우리가 살펴보면 살펴볼수록 너무나도 귀한 것들이 포함되어 있다. 제일 중요한 게 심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사도가 누구인지, 사도와 성도를 구별해서 가르쳐주고 있고, 고린도 후서가요. 사도가 하는 일을 아주 저 다른 성경에서보다도 가장 간명하고 핵심적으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걸 먼저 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린도 후서 일 장부터 십삼 절까지 있는데요. 각 장마다 정말 핵심적인 그 말씀의 테마가 뚜렷하게 등장돼 있고, 성도들은 성경을 읽은 분들은 또는 교회는 그렇게 고린도 후서에 기록된 말씀들을 표로 사용하는 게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좋아합니다. 그러면서도 고린도 후서에 담긴 가르침에 대해서는 아주 간과하고 있는 것, 아, 그런, 어, 기독인들이 많다, 이런 말씀을 드리게 됩니다. 뭐 기록하셔도 됩니다. 고린도 후서 일 장의 핵심적인 테마라고 할까? 사도가 우리에게 일러주는 귀한 말씀. 그건 뭐 엑기스라고 하-, 설명하면 적당할 것 같습니다. 일 장에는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주 예수의 날, 주 예수의 날이라는 표현이 들어있는데 그게 이제 일 장 십사 절이죠. 주 예수의 날이 예수님이 강림하시는 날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심판대가 열리는 날이죠. 그때 사도는 너희의 우리, 우리라고 표현되어 있죠. 사도를 우리라고 표현된 게 이제 고린도 후서에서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될 그 언어입니다. 우리, 대개 사도입니다. 너희, 그는 성도들입니다. 곧 고린도 교회죠. 우리 신약 시대에 교회 부름받은 성도들이 너희입니다.
신약성경 고린도 후서에서 우리가 적용을 하면 그렇습니다. 고린도 후서를 적용하면 그 일 장 십사 절에 사도의 주의, 주 예수의 날에 사도의 자랑이, 우리의 자랑이 너희라는 거죠. 사도의 자랑이 성도들이라는 겁니다. 그 이기는 자가 되는 성도를 어, 암시하는 겁니다. 가르쳐 주는 겁니다. 그리고 성도의 자랑이 우리다, 자기들이다라는 거죠. 사도가 우리의 자랑이 돼야 합니다. 성도들의 자랑이 돼야 돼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사도들이 교회의 기초석인데 그 기초석 위에 탁 붙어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것이 고린도후서 일 장에서 성경 전체 테마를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습니다. 이 장에 우리가 지금 오늘 살펴볼 본문 이 장에 그리스도의 향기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역시 그리스도의 향기를 뭐라고 표현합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다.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장 십오 절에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 제가 한번 읽어드릴까요? 우리가 읽었습니다만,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우리 사도들이 그렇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구별해 가면서 성경을 자세하게 주목해서 볼 필요가 있다는 것을 또 한번 강조해 드립니다. 사, 삼 장은 역시 너희가, 성도들이죠. 교회가 누구인가, 사도가 무엇인가라는 걸 알려줍니다. 삼 장 이 절에 기록되어 있죠. 너희는 우리의 편지다. 너희, 교회는, 성도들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우리 사도들의 편지라는 거예요. 사도들의 말, 말을 통해서 나타난 그리스도의 향기이면서 사도들의 편지에 의해서 나타난 선물이죠. 사 장을 보면 그리스도의, 그리스도가 누구신가를 일러줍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다. 그리고 사 장에 또 다른 어, 참 찬송가에도 있나요? 뭐 겉사람은 후패하지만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진다. 그 말씀이 고린도후서 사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많은 기독인들이 좋아하는 말씀이죠. 하, 우리의 겉사람은 후패하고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진다. 뭐 이렇게 그런 것들이 다 기록되어 있고, 오 장은 우리가 잘 아는 그리스도의 심판때가 예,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구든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된다. 심판받는다는 거죠. 그래서 고린도 후서의 가장 어, 핵심적인 테마를 고른다면 그리스도의 심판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 물론 로마서 십 장 십사 절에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만 하나님의 그 심판대죠. 마찬가지로 이 선악간에 하나님께 심판을 받는다. 하나님, 그 하나님이 곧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심판주로 오시는 주님을 지칭하는 말씀입니다. 육 장에, 육 장에는 이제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함께할 수 없다. 하나님과 벨리알이 어떻게 함께하느냐, 그런 표현이 육 장에 기록되어 있고, 칠 장에는 성도와 사도의 기쁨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사도의 기쁨이 성도고 성도의 기쁨이 사도입니다. 사도는 성도들이 회개하는 것, 성도들과 만나는 것을 가장 큰 기쁨으로 설명하고 있는 곳이 칠 장입니다. 우리가 어, 무슨 기쁨을 추구하고 어디서 기쁨을 찾을까? 그거 딴 데서 찾지 마시기 바랍니다. 성도의 기쁨은요, 사도들 만나는 건데, 사도들 만나는 방법은 그들이 남긴 신약 성경이에요. 신약 성경에 주목하면 기쁨이 넘치게 되어 있습니다. 그거 못 느끼면 좀 더 사도들의 말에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팔 장에, 팔 장 구 장은 이제 연보에 대해서 유일하게 신약 성경 가운데 우리에게 일러줍니다. 매우 중요하죠. 헌금과 연보를 구별해 줄 수 있는 말씀이 고린도 후서 팔 장 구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 장에는 이제 이거 이 말씀도 참 많이 기독인들이 애용하는 말씀이죠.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해라. 뭐 기독교 강단에서 성도들에게 흔히 가르치는 교훈의 말씀입니다. 십일 장은 너무나도 유명한 거죠. 매우 중요한 겁니다. 사도가 뭐하는 분이다? 그리스도와 교회를 중매한 분들입니다. 지금까지도 중매하고 있어요. 현재 진행형입니다. 중매가 끝난 게 아니에요. 중매하고 있습니다. 신약 시대에 교회로 부름받은 성도들이 이천 년 동안 계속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 중매를 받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정결한 한 처녀로 준비되어야 된다라는 말을, 말씀을 고린도 후서 십일 장에서 우리는 배울 수가 있고요.
거기에 이제 십일 장에 또 사탄도 광명의 천사로 가장해서 속인다. 거기에 이제 그 거짓 그리스도, 거짓 목사, 거짓 선지자, 거짓 사도 노릇하는 사람들이 교회에 들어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사도 바울이 일러줍니다. 교회가 마귀의 권세에서 벗어나 있는 안전지대가 아닌 것을 고린도 후서만 봐도 알 수 있어요. 너희에게 거짓 사도, 거짓 선지자들이 가서 너희를 속이고 있다. 뭘로 가장해서? 빛의 사자로, 광명의 천사로, 빛의 천사로 너희에게 다가가서 속인다라고 하는 경고의 말씀을 십일 장 십삼 절부터 십오 절 말씀에서 우리가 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십이 장은 역시 유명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죠. 셋째 하늘에 대한 환상. 거기서 받은 계시를 사도 바울이 내가 이런 사람이다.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계시의 복음을 받은 사도다라고 하는 것을 얼마나 답답하면 그걸 간증하겠습니까? 그것이 기록되어 있는 것이 고린도후서 십이 장이고, 십삼 장에는 교회를 위한 사도의 축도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금 어, 개신교 예배 후에, 개신교 강단에서 예배 후에 목사님들이 하시는 축도의 전형이, 모범, 어, 뭐라 그럴까요? 그걸 이제 모형이 고린도후서 십삼 장 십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많은 것들을 덧붙여서 축도를 하시는데 근간은 고린도후서 십삼 장 십삼 절에 기록된 말씀이 축도로 인용되고 있습니다. 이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고린도후서의 이 핵심적인 테마는 장차 기회 있을 적마다 강조해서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이 장 십이 절부터 십칠 절 중심 내용 지금 말씀을 드렸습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첫 번째 편지를 보낸 다음에 근심된 상태로 지냈습니다. 디도를 보냈습니다. 근데 디도를 만나기로 한 곳에서 오지를 않아요. 만나질 못했습니다. 그래서 드로아에 있을 때 유효한 문이, 복음의 문이 열렸는데도 그것을 접어두고 유럽으로 건너가서 마케도니아 지방에서 디도를 만납니다. 그 만나는 장면은 이제 칠 장, 고린도후서 칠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주 기쁨을 회복하죠. 하나님의 위로를 만나죠. 오늘 본문 말씀 삼 절에 보면 십이 절 십삼 절을 지금 말씀드린 겁니다. 내가 내 형제 디도를 만나지 못함으로 내 심령이 편하지 못해서 평안하지가 못하고 기쁨이 없어 근심이 가득했는데, 그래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드로아에서 마케도니아로 갔다라고 하는 사도 바울의 그때 당시의 상태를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십사 절에 보면 어딜 가든지 우리를 이기게 하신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어딜 가든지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신다. 이 이기게 하신다는 표현이요, 사실은 원문적으로는 좀 맞지 않습니다. 이게 예수, 예, 포로로 잡아두시고 그런 뜻입니다. 포로, 예수님께 포로가 됐다는 거예요, 자기들은. 그래서 나중에 이게 이제 밑에 십칠 절에 가는, 십칠 절에 이르면 그, 이 혼잡게 말하는, 혼잡하게 하는 자들과 구별된 그런 언어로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 포로가 됐으니까 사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하게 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십칠 절에는 우리는 순전함으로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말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이기게 하신다는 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자기 자신들은 포로가 됐다. 어떤 상황에서도 그분에게 순종할 수밖에 없이 종으로 잡혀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기는 거예요. 가는 곳마다. 그래서 그 말씀을 선포할 때 그걸 듣는 사람들은 뭡니까? 생명에 이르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향기를 받는 겁니다. 그런데 듣지 않는 자들은 마귀가 주는 사망 냄새를 맡는 거예요. 사도들은 향기를 말하지만 듣지 않으면 듣지 않는 자들에게 뭐가 들어가, 다, 뭐가 들어갑니까? 마귀가 풍기는 냄새를 마시겠죠. 사도들의 말을 들으면 생명에 이르는 거고, 마귀의 말을 들으면 사망에 이르는 거다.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십오 절에 보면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라는 겁니다. 우리가 누구라고요? 사도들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이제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야 된다라고 막 애들을 쓰고 그렇게 향기를 내야 됩니다라고 부추기지만, 먼저 성도가 그리스도의 향기를 받아 먹어야죠. 사도들이 풍기는 그리스도의 냄새를 마셔야죠. 냄새 그러면 사람들이 좀 부정적으로 받아들이죠. 똑같습니다. 향기나 냄새나. 그렇잖아요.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의 그 이미지가 냄새 그러면 좀 거식한 거죠. 부정적인 거지.
향기는 긍정적인 거고 냄새는 좀 나쁜 거고 이렇게 우리가 접해 있는 거지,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사도들은 냄, 그리스도의 냄새를 풍기고 있어요. 그걸 마시는 사람들에게는 그리스도의 향기, 생명에 이르는 냄새고, 그걸 거부하는 사람들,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은 마귀가 풍기는 냄새를 맡게 되니까 사망에 이르는 냄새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이 생명에 이르는 예수의 향기, 그리고 사망에 이르는 마귀의 냄새라는 어, 타이틀을 가지고 지금 말씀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가 일차적으로 예수님의 분신이잖아요. 예수님께 잡힌 포로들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의 냄새만 낼 수밖에 없어요. 사망에 이르는 냄새를 내지 않아요. 그런데 왜 사망에 이르는 냄새까지 자기들이 어, 풍긴다고, 어, 난다고 말씀하셨을까요? 안 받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사도가 어, 정말 사망의 냄새를 갖다가 나게 할까요? 그거 아니죠. 그걸 거절하는 사람들은 사망에 이른다는 겁니다. 그렇게 잘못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라는 거예요. 향기는 똑같죠. 근데 생명에 이르는 자가 있고 사망에 이르는 자가 있다는 겁니다. 사망에 이르, 이르는 자들은 뭐 사망 권세가 주는 냄새만 맡고 있는 거죠. 그러면 쉽죠? 사망의 권세, 사망 권세를 누가 가지고 있나? 마귀가 가지고 있습니다. 결국은 마귀가 풍기는 냄새만 맡고 있으니 결국 사망에 이르는 거죠. 사도의, 사도가 나타내는, 나타내는 그리스도의 향기는 외면하고. 그래서 십칠 절 말씀을 보면 자신들의 말이 온전하다. 그런데 참 충격적인 단어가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한다는 거예요. 한두 사람이 아니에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면 이게 이 시대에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까? 기독교 강단이 온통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해요. 정말 이 말씀을 적용해야 됩니다. 온전하고 순전하고 완벽한 사도들의 말을 받아들여야 돼요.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고 싶습니까? 성도들이라면 다 그래야죠. 그런 또 생각을 버리는 성도가 없을 겁니다. 기독교인이라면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야지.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모두에 말씀드렸습니다.
사도들에게 달려가야죠. 사도들에게 착 붙어 있어야 돼요. 그들이 그리스도의 향기니까. 그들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맡을 수 있으니까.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사도들의 말을 듣는 겁니다. 사도들의 말을 들으려면 그들이 남긴 신약 성경 그 주목해서 자세히 보면 돼요. 다른 길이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고 싶다고요? 신약 성경에 빠져보세요. 그리스도의 향기 정말 충만하게 낼 수 있습니다. 개인이 내는 게 아닙니다. 성경 한번 읽어보세요. 그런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리스도의 향기를 사모하는 사람들이 모이면 그 교회는 그리스도의 향기를 뭐 정말 천지진동하도록 낼 겁니다. 그래야 사도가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대로 우리도 우리도 가는 곳마다 이기게 하실 것 아니겠습니까? 사도들이 가는 곳마다 각처에서 이기, 이기게 하셨잖아요, 예수님이. 그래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어디 가든지 내게 하셨잖아요. 우리도 사도의 말을 듣고 그리스도의 향기를 늘 마시고 그래서 우리가 향기를 낸다면 우리 주변에 다가오는 다른 기독인들이 또는 그리스도의 향기를 사모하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향기에 취할 겁니다. 이것이 우리가 우리에게 주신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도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고 싶습니다. 그 방법을 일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